통신사 광고들 보면 다들 속도가 빠르다고 자랑을 하는데요. 하지만 조사를 해보니 실제 속도는 광고했던 거의 절반에 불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박경호 기자입니다.
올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된 광대역 엘티이-A를 내세운 티비 광고입니다. 최대 속도가 초당 이백이십오 메가비트로 기존 엘티이보다 세 배나 빠르다고 자랑합니다. 실제 사용 속도를 재봤습니다. 사무실에서는 백사 메가비트, 야외에서는 칠십 메가비트가 나옵니다. 광고했던 최대 속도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측정을 해보니까 그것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나와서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그 정도 속도라고 한다면 제가 좀 손해를 보고 있는 게 아닌가.
미래부가 통신 서비스별로 품질을 조사해보니 가입자들의 이용 속도는 광고의 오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장된 통신 속도를 내세워 통신사들은 최신 휴대전화를 사거나 고가 요금제에 가입하도록 현혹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허울뿐인 통신 속도 광고에 대한 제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소비자를 속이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도 이동통신 사업자들이 일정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한다면 이런 이름을 내걸지 못하도록 하는 관리 감독 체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통신사들은 엘티이보다 네 배 빠른 쓰리밴드 엘티이-A를 상용화했다며 자신들만을 위한 광고전을 또다시 예고했습니다. KBS News 박경호입니다.